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카드 썬앤문 미니 앨범 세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종류의 앨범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앨범은 칠색조와 리자몽이 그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앨범은 네크로즈마, 마샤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최대 사십 장 수납이 가능하고 확장팩 한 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칠색조가 그려져 있으니까 어둠을 밝힌 무지개 팩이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 네크로즈마가 그려져 있으니까 빛을 삼킨 어둠 팩이 들어있겠네요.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앨범을 개봉하게 되면은 이렇게 팩이 들어있습니다. 어둠을 밝힌 무지개 팩이 들어있군요. 빛을 삼킨 어둠 팩이 들어있습니다. 카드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팩밖에 없기 때문에 지엑스카드 한 장만 나와도 금손입니다. 먼저 어둠을 밝힌 무지개 까보겠습니다. 은뱃, 오기지개, 파이리, 모단단계, 펜드라, 빛을 삼킨 어둠 까보겠습니다. 킬리아, 꼬시래, 알로라 꼬렛, 맘마드, 비케. 역시나 안 나왔습니다. 앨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앨범이 상당히 작습니다. 이렇게 열면은 한 장씩 넣을 수가 있습니다. 카드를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넣습니다. 앞 뒤로 넣을 수가 있죠. 이렇게 앞 뒤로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총 사십 장이 수납이 가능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겠죠? 카드 이거 그냥 넣고 이렇게 이렇게 다니면은 이 구겨집니다, 여러분들. 절대 이거 카드 그냥 넣지 마시고 앨범에 넣어서 주머니에 넣으시기 바랍니다. 간편하고 좋습니다, 여러분.